창세기를 우리가 공부할 때 어떻게 공부하냐면 보면 창세기의 전체 내용은 딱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네 가지 사건이 아닌 다섯 가지 사건, 우리 신학교에서는 네 가지 사건으로 배웠는데 다섯 가지 사건과 네 명의 족장 이야기가 창세기에 등장합니다. 자, 사건을 다섯 개로 나눈 것은 창조, 그리고 타락, 가인과 아벨, 홍수, 그리고 바벨탑, 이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고 12장부터 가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네 족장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것이 창세기의 전체 내용입니다. 오늘은 먼저 사건 중에 창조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그 다음 주에 인간의 타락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다룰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창세기 1장에 보면 1장과 1장 1절과 2절에 보면 우주의 창조 이야기가 나와 있고, 그리고 나서 1장 3절부터 2장 1절까지는 지구의 창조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주의 창조부터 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태초에 라고 하는 이 단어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시작되었다. 시간이 시작되었는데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시작하는데, 이때 태초는 아르케라고 하는 헬라어를 사용했는데 이 단어는 태초, 그러니까 시간이 시작되기 이전의 시간을 의미하고 창세기에서는 시간의 시작을 의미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복음의 시작이라 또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시작이란 단어도 어떤 아르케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그것도 역시 똑같이 시간이 시작되기 이전에 뭐가 있었냐면 복음이 있었다, 말씀이 있었다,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 단어를 사용했고, 오늘 창세기 1장 1절에 나오는 태초의 단어는 시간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단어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시간이 시작되어 하나님이 천지, 즉 피조 세계를 창조하셨습니다. 창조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 바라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 단어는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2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땅이, 이거 지구를 의미하는데 원문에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바로 그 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가 보아도 지구라고 이해할 수 있도록 아예 바로 그 땅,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땅은, 지구는 혼돈한 상태였고 공허한 상태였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상태였지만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셨다. 자, 운행하셨다라는 의미는 계속해서 알을 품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3절에 가면 지구의 창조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나오는데 문제는 2절과 3절에 큰 간격이 있다는 겁니다. 자, 어떤 과학자들은 지구의 나이를 45억 년이라고 주장하는데 창조과학계 어떤 학자들은 지구의 나이를 6,000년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냐면 2절과 3절의 간격을 이해하지 못하는 데서 오는 차이입니다. 2절과 3절에는 우리가 시간으로 따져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닌 상당한 시간의 간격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과 2절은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면 이제 3절부터 본격적으로 지구를 창조하셨는데 그것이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우리는 짐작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고 이해하시고 성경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절에 하나님이 라고 되어 있는데 그 앞에 주일이라고 여러분이 기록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부터 시작했냐면 주일날 시작되어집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빛이 참 해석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이 빛은 과연 어떤 빛을 의미할까? 뒤에 보면 태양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태양이 말하는 빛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빛은 무엇을 의미할까? 계시록에 보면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21장 23절과 24절에 보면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새하늘과 새 땅에 새 예루살렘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다고 합니다. 왜 쓸데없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기 때문에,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시기 때문에 빛이 필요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새하늘과 새 땅의 하나님의 영광의 빛, 어린 양의 등불, 이것이 여기서 말하는 창세기 1장 3절에서 나오는 빛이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빛은 5절에 보면 낮이라 칭하셨고 어두움을 밤이라 부르셨습니다. 이날이 첫째 날 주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빛을 창조하신 다음에 둘째 날 6절에 보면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그러시면서 7절에 궁창 아래, 즉 지구의 물과 궁창 위 대기권의 물로 나누게 하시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궁창을 창조하셨는데 바로 수면이 지구 표면 수면과 지구 표면 위에 대기권의 수분으로 이렇게 분리하게 된 날이 둘째 날입니다. 궁창은 하늘을 의미하는데 이 하늘을 히브리 사람들은 세 개로 나누어서 이해했습니다. 첫째 하늘, 둘째 하늘, 셋째 하늘. 첫째 하늘은 우리가 보는 구름이 있는 하늘이고, 두 번째 하늘은 중간이고, 세 번째 하늘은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로 이해했기 때문에 여기서 둘째 하늘까지 분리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9절에 가면 셋째 날 화요일 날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니라 이렇게 되어 있고, 10절에 보면 묻을 땅이라 하고 물이 모이는 것을 바다라 부르셨다. 즉 땅과 바다를 구분하신 날이 셋째 날 화요일이고, 14절에 보면 넷째 날 수요일에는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14절 수요일 넷째 날에는 해, 달, 별, 천체를 조성하신 다음에 밤과 낮, 사계절, 태양과 달의 움직임을 하나님께서 계산하게 하셨고 시간의 단위를 결정하신 날이 넷째 날입니다. 그리고 16절에 보면 큰 광채를 만드사, 이때 큰 광채를 낮을 주관하게 하셨다 그랬는데 이 큰 광채는 태양을 의미하고 작은 광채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이 작은 광채는 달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별들을 만드셨다. 이것이 수요일 넷째 날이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20절에 가면 목요일 다섯째 날 물들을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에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그리고 21절에 바다 짐승들과 그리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24절에 보면 금요일 다섯째 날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땅의 동물과 인간을 창조하신 금요일 다섯째 날 땅의 생물을 세 가지로 분류해서 설명하는데, 가축과 기는 것, 즉 곤충 벌레 같은 것, 그리고 땅의 짐승, 들짐승을 종류대로 구분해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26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삼위일체를 의미하고 형상을 따라, 이 형상은 성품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모양대로, 이 모양은 속성을 의미하는데, 즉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역할을 여기서 주어지게 했는데 천상의 세계와 지상의 세계를 연결해주는 사람이 바로 인간입니다. 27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는데 그들에게 어떤 복을 주셨냐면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런 일을 주셨습니다. 자, 정복하라와 다스리다가 가지는 의미는 모든 생물은 책임 있는 존재가 아니지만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 앞에서 책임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가만히 보면 식물이라고 하는 것은 의식은 없고 생명만 소유하고 있습니다. 동물은 의식도 있고 생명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의식을 넘어 자의식, 즉 자기가 어떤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는 자의식을 가지고 있고 생명을 소유하는 것이 인간인데, 동물에게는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명령 형식으로 복을 주셨다면 사람에게는 대화의 형식으로 복을 주십니다. 즉 하나님과 인간은 교제, 즉 교통이 있어야 완전한 창조 질서를 이룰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있어서 복은 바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암시해주고 그런 어떤 암시 속에서 인간이 창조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2장으로 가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이렇게 시작되어 있고, 토요일 날 2절에 보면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안식일을 3절에 보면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모든 일을 마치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장절로 보면 여기까지 1장으로 해야 맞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2장을 터무니없이 끼워 넣어서 우리가 좀 맥이 끊기는 의미가 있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되었냐면 이 장절을 나누는 것이 학자가 나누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인쇄업자가 오타를 찾기 위해서 자기가 편리한 대로 장절을 나누는 것이 오늘날까지 사용되다 보니 어떤 주제와 성경의 문맥과는 전혀 맞지 않는 중간에 장이 등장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꼭 장을 유념해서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쭉 내용 중심으로 해서 끊어서 읽으면 되겠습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우주와 그리고 인간 그리고 지구를 창조해 주셨습니다. 순서로 보면 1절에서는 우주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2절에서는 지구를 창조하신 다음 그 다음 26절 27절에서는 사람을 창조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는 결국 우주에서 지구로, 지구에서 인간으로 이렇게 점차적으로 좁혀지는 것을 볼 수 있고, 이 좁혀진 것 안에 하나님의 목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바로 인간이었어요. 이 세상의 시작의 목적은 뭐냐면 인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뭐라고 이 부분을 해석했냐면, 하나님의 시간은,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은, 하나님의 창조의 시간은 과정을 통해서 목적으로 간다, 이렇게 어거스틴이 이해했습니다. 이사야 45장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늘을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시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은 인간을 어떻게 창조하시냐면 거주하도록 창조하시다 보니 분명히 과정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과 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이끄시는 하나님은 반드시 과정을 통해서 목적으로 가지 바로 목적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시간은 반드시 중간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어진 이 창조의 시간 안에 안식일이 끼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유념해야 되고, 이 안식일은 복되게 하는 날이고 거룩하게 하는 날이기 때문에 우리는 축복과 성화의 날로 안식일을 기억해야 되고, 인간은 하나님의 창조 행위를 돌아보고 하나님은 그런 인간에게 복을 주시는 날이 안식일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4절부터인데요. 갑자기 4절에 창조의 내력을 설명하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창조가 다 끝났는데 다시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창조 기사가 두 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은 인간을 두 번 창조하셨다, 이중 아담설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이 잘못된 것은 뭐냐면 27절에 인간을 목적으로 창조되어진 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다 좀 자세하게 인간 창조를 좀 더 확대 해석해서 현미경을 들어대서 어떻게 인간을 창조하셨는가 요걸 좀 설명하려다 보니 다시 시작된 것이지, 하나님이 세상을 두 번 창조하시거나 인간을 두 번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을 전문적인 용어로 확대 해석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고, 이중 아담설이니 뭐니 하면서 떠들어대는 많은 신학적인 문제들은 이단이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5절에 보면 땅을 갈 사람도 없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6절에 안개만 땅에서 지면을 적셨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인간이 창조되기 이전 지구의 상태는 어떤 상태였냐면 바로 초목도 없고 채소도 없고 안개만 땅에서 자욱할 뿐이었습니다. 그때 7절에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 생령은 살아 호흡하는 생명체를 의미합니다. 자, 동물은 말씀으로 생령이 되었지만 인간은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 넣어 생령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동물과 다른 인간의 존엄성이 우리에게 있는 것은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존엄성을 갖게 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에덴의 동산 이야기가 8절부터 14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사람을 거기 두십니다. 9절에 보면 에덴 동산의 한 중앙에 두 나무가 있었는데 하나는 생명나무였고 또 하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였습니다. 자, 강이 에덴에서 흘러서 네 근원이 되었는데 첫째 강이 비손이었고 13절에 두 번째 강은 기혼이었고 14절에 세 번째 강은 힛데겔, 네 번째 강은 유브라데 강이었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는 네 강이 흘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지구의 큰 강을 보면 에덴 동산의 위치도 대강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학자들은 보죠. 자, 15절에 가면 하나님이 그런 인간에게 15절부터 17절까지 명령을 주셨습니다. 자, 15절에 사람을 이끌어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첫 번째 명령은 경작하고 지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인간이 타락하기 이전에 인간은 노동이 없었다? 아닙니다. 경작하며 지키게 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즉 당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노동은 청지기적 사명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쫓아 하나님과 더불어 일하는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각종 나무 열매는 다 임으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18절부터 24절까지 그런 명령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면서 19절에 흙으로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들을 만드신 다음 아담이 이름을 짓는 것을 보시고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21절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해서 채우고 그리고 갈빗대로 여자를 만들어 이끌어 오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자가 창조됐는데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남자에게 여자를 창조하셔 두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남자의 재질은 흙이지만 여자의 재질은 뼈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남자보다 여자가 강합니다. 이 잠들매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아담이 잠들 때 70인역에서는 엑스타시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즉 무아지경, 상태에서 여자를 하나님께서 준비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결혼은 정신 나간 사람들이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큰일입니다. 갈빗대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첼라라고 하는 단어인데 구부러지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남자가 여자 앞에서 항상 구부러져야 이 그 호흡의 관계, 사역을 돕는 배필의 관계가 잘 유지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이 돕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돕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보면 에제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에제르. 에제르라고 하는 단어는 그냥 돕다라고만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고, 다른 단어도 다른 뜻도 있는데 그 뜻이 구원하다, 원조하다 이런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남자 혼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구원해 줄 또 다른 존재 하나를 여러분에게 주셨는데 그것이 여자입니다. 여자를 주셨는데 문제는 갈빗대로 만들어서 주셨고, 아담이 23절에 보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라고 하며 귀하게 여겼고, 남자에게 취하였으니 여자라 부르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배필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이 배필이라고 하는 단어도 히브리어로 보면 네게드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 네게드는 눈에 잘 띄다, 이야기하다, 정면에 두다, 내가 눈에 잘 띄는 반대편에 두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무슨 말이냐면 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이제 한 가정을 이루어서 한 몸이 되어지면 여자를 멀리하거나 눈에 잘 안 띄는 곳에 숨겨두는 것이 아니라 항상 내가 존재하면서 내 앞에 두고 보아야 할 존재, 정면에 두고 항상 눈을 마주쳐야 할 존재로 여자를 여겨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자를 주시면서 처음으로 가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제도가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가정이고, 하나는 정부고, 하나는 교회입니다.
중요한 것은 교회를 주시기 이전에 가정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시작은 어디서부터 해야 되냐면 가정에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학자들 간에 이 단어들을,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다 보면서 결혼은 세 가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첫 번째는 독립성. 부모를 떠나 육체적, 인격적으로 책임 있는 존재가 되었다. 독립성을 가진 존재가 되었다. 부부는. 그리고 연합성. 유기적인 두 인격체가 상호 협력으로 같은 뜻을 이룬다. 그러니까 서로 협력하지 않으면 뜻을 이룰 수 없다. 그래서 배필, 항상 앞에 두고 눈을 마주쳐서 눈에 잘 띄게 해서 항상 상호 협력할 수 있는 연합체적인 존재다. 세 번째, 일체성입니다. 구별된 두 존재가 사랑하고 이해하면서 영육간에 완전히 하나가 되는 겁니다. 이게 분리되면 부부가 아닌 거예요. 부부는 하나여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다음 그리고 가정을 창조하셔서 에덴 동산의 모든 것들을 이 인간이 돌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창조된 것입니다. 오늘은 중요한 부분이라 1장, 2장을 자세히 함께 나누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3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